수많은 연대 학생들의 공부를 책임지고 있는 신촌 캠퍼스 도서관. 그중 어느 공간에서 가장 효율적이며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요? 감사단 연수리가 직접 장소별로 분석해보기 위해 나섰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갈 곳은 신중도 3층입니다. 교내 1인 독서실 공간으로 잘 알려진 미디어 캐롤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좌석은 총 16개이며 아이시트 어플을 통해 치열한 예약을 거쳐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저도 운 좋게 남은 마지막 한 자리를 예약하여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혼자만의 공간으로 조용히 무한한 집중력을 발휘하여 공부하는데 쾌적한 환경입니다. 이렇게 콘센트도 4개씩이나 구비되어 있고 실내는 매우 따뜻한 편입니다. 잠도 잘 올 수 있겠죠? 의자도 아주 푹신한 편으로 편안합니다. 방음까지 잘 되어서 소리에 예민해질 걱정도 없습니다. 미디어 캐롤이 위치한 신중도 3층에는 스피드게이트가 바로 앞에 있어서 밖으로 나가기 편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 두 번째 장소는 신중도 8층 옥상에 위치한 카페입니다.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 30분까지 운영하며 교내 타공 장소로 유명합니다. 콘센트가 자리별로 하나씩 구비되어 있습니다. 1월 중순 기준 카페 외부 공간은 조금 쌀쌀한 편입니다. 의자는 보시다시피 딱딱합니다. 이 장소만의 장점은 옥상 정원과 연결되어 있어 공부 중 휴식을 갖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바람을 쐬며 휴식을 취하다가도 아름다운 학교 경치를 감상하며 힐링할 수 있습니다. 야외 의자에 앉아 햇살을 맞으며 사색에 잠길 수도 있지만 겨울에는 너무 춥습니다. 카페 내부로 들어와 따뜻한 커피 한 잔과 함께 공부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소리에 민감하면 집중하기 힘들겠죠? 그래서 제 점수는? 세 번째 장소는 신중도 6층 법학도서관 내 열람실입니다. 조용하고 탁 트여 있으며 좌석도 많습니다. 노트북 장소는 창가 쪽에 따로 위치해 있습니다. 조용히 공부하는 학우들 간 서로 동기부여를 받으며 고도의 집중력을 발휘하기에 최적입니다. 타이핑 소리에도 수많은 눈길이 느껴집니다. 창가 쪽 자리는 조금 서늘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노트북 좌석에는 콘센트가 있으며 의자는 푹신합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 다음은 신중도 4층에 위치한 대열람실입니다.
대열람실은 수많은 좌석수를 자랑합니다. 칸막이가 있는 자리는 콘센트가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른 장소에 비해서 무척 따뜻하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입니다. 의자도 푹신하여 편안합니다. 이곳의 장점을 또 말씀드리면 남녀 휴게실이 양쪽 끝에 위치해 있어 휴식을 취하기에 편리합니다. 낮잠을 주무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 다음 장소는 와이밸리입니다. 와이밸리 뒤쪽의 공간은 특히 넓은 책상이 장점입니다. 콘센트도 비치되어 있지만 겨울에 공부할 때는 춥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이곳이 시베리아입니다. 의자는 적당히 푹신하며 등받이가 단단하게 받쳐줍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 중앙도서관의 공부 스팟들을 살펴보면 우선 6층 열람실이 있습니다. A, B, C 구역 모두 24시간 열람실이며 C구역에서만 노트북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밤샘 공부 전사들이 서식합니다. 콘센트가 자리별로 비치되어 있으며 너무 덥지도 춥지도 않습니다. 푹신한 의자도 편안합니다. 또한 가온뜰이라는 휴게 공간과 늘라온이라 불리는 남녀 휴게실이 각각 있어 편리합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 마지막 일곱 번째 장소는 중도 지하 1층 소담샘입니다. 개방식 구조로 좌석이 많지는 않습니다. 어플로 예약하지 않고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콘센트도 있고 따뜻한 편입니다. 바로 옆에 편의점과 복사실이 있어 편리합니다. 다이어터들은 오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 이외에도 도서관의 공부 스팟들은 많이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연세대학교 학술문화처 도서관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